소개. 이 책은 자아통달 과정 중의 하나입니다. 이 과정의 목적은 여러분에게 일곱 영적인 광선에 대한 신비 입문의 지식을 제공하고 그 입문들을 통과할 수 있도록 온전한 과정을 제공하는 것입니다. 시리즈의 책들은 점진적인 형태를 이루고 있으므로 책을 펴낸 순서대로 수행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책은 시리즈의 두 번째 책으로 첫 번째 책은 영원한나를찾아가는여정입니다. 그 책에는 이 책을 포함하여 시리즈의 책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필요한 내용, 영적인 여정에 관한 많은 기본 개념이 소개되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책과 후속편들을 읽기에 앞서 영원한나를찾아가는여정을 읽어보기를 권합니다. 이 책의 목적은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어떤 상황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대신하는 잠재의식 마음 일부가 되는 내면의 영체를 창조하기 위해 우리의 창조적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가르쳐주는 것입니다. 이 영체들은 잠시 목적을 위해 봉사하지만 우리가 영적인 여정에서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설 때가 되면 영체들은 적극적으로 우리의 성장에 반대할 것입니다. 그런 영체들을 인식하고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모른다면 일정 수준의 영적인 성장 너머로 오르기가 어렵습니다. 이 책은 여러분이 가르침을 더 잘 통합하고 적용하도록 돕기 위한 일종의 수행서로 설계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공부하고 있는 장에 해당하는 기원문을 낭송한다면 최상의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. 특정한 기원문을 구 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낭송하고 그 기원문에 해당하는 담화의 일부를 기원문을 낭송하기 전후에 살펴보기를 권합니다. 매일 저녁 스리랑카 위에 있는 마하초안의 은거처로 안내해달라고 요청하세요. 기원문을 소리내어 낭송하면 고진동의 영적인 에너지를 불러오게 됩니다. 기원문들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기원문들을 낭송하는 방법은 초월도구들 웹사이트를 참조하세요. 또한 기원문들의 음성 녹음을 구매하여 그것을 따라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음성 녹음은 모어 출판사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상승 마스터들과 그 가르침에 대해 더 공부하고 싶다면 상승 마스터 리소스들 웹사이트를 참조하세요. 여러분이 추락과 타락한 존재들의 개념에 친숙하지 않으면 악의 우주론이라는 책을 읽어보세요. 그 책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지 않는 존재들이 왜 존재하는지를 심오하면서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줍니다. 그 책은 타락한 존재들이 왜 우리를 통제하기 위해 또는 통제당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파괴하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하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